이제 마가복음만 읽고 바로 서신서로 갈라 그랬잖아. 시간 없다고. 단면만 보는 게 아니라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이쪽, 아, 예수님 옆모습도 되게 괜찮으신 분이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딱 보면 무슨 복음서인지 딱 컨셉이 딱 잡힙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벌써 다르죠? 근데 이 말씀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응? 그때 당시에 로고스라는 것이 플라톤 철학에서 핵심 이데아의 표현 아닙니까? 그러니까 헬라 사람들 대상으로 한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 사도가 에베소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베소 사람 헬레니즘에 익숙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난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미 복음서는 좀 알려져 있었고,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훨씬 교리적으로 완성이 된 교회사적인 시간을 지나고 난 이후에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한 책이 요한복음이에요. 그래서 되게 신학적이야. 그죠? 그래서 일 장부터 시작할 때 되게 신학적이에요. 태초에 로고스가 계신다. 오, 어려워. 처음부터. 그 다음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굉장히 뭔가 장엄하고 뭔가 읽는, 읽으면서도 뭔가 빛이 뭔가 주님 앞에 계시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을 받는 책이 바로 이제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뭐 탄생 뭐 이런 얘기 다 생략, 다 필요 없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다짜고짜 로고스부터 시작해버립니다. 그리고 예수는 빛이요, 예수님은 생명, 예수님은 독생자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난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것이야. 이러면서 막 설교하듯이 요한복음에서는 탁 기독론에 대해서 아주 발전된 초대교회 어느 정도 성숙한 기독론의 입장에서 쫙 설명을 해줍니다. 그 어려운 책을 보통 새가족 전도해서 오면 요한복음부터 읽으라고 막 그러죠. 그 어려운 책을 어떻게 읽을지는 마가복음부터 읽어야지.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걔를 죽이는 거야. 그래서 어, 기독론적이고 위험을 강조하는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을 보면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가보면은 모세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됩니까? 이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은 내가 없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내 이름은 없는데 그럼 나를 이렇게 설명해라. 나는 뭐다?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죠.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그게 칠십 인역 번역, 그러니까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한 성경을 보면 ἐγώ εἰμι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이 막 고심하다 그렇게 번역을 한 건데 헬라어로 보면 그게 명사형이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 이렇게 얘기하면 명사형이죠. 그럼 하나님의 이름이 스스로 있는 자란 말입니까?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동사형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나는 무엇이다. ἐγώ εἰμι. 그러니까 하나님은 명사로 표현되어, 표현되어 줄 수 없고 그분은 역사와 활동들을 통해서 그분을 어느 정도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의미라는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하면 ἐγώ εἰμι라는 단어를 요한복음에서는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서 일곱 개의 ἐγώ εἰμι를 요한복음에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과 생명. 나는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참포도나무다. 이러면서 ἐγώ εἰμι를 계속 반복해가면서 일곱 개의 ἐγώ εἰμι를 설명하는 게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구조 되게 심플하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읽으면서 우리는 뭘 해야겠어요? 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그분은 얼마나 영화로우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신가? 그러면서 앞에 복음서, 공관복음서를 통해서 그 인간 예수님, 그리고 메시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순종함으로써 메시아 사역을 완성하셨던 예수님에 대한 그것을 우리가 봤다면, 요한복음에서는 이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의 영화로우신 분, 그분을 만났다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것이야. 그 기독론의 끝판왕, 이제 그렇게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요한복음이 얘기하는 그 구원론이 되게 요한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요한은 사랑의 사도란 별명을 가지고 있죠. 그죠? 요한은 되게 관계적이고 그의 표현은 되게 심미적이고 되게 섬세하신 분이야. 그래서 요한복음이 얘기하는 구원은 뭐냐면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그분의 가지. 그러니까 이게 딱 요한이 생각하는 구원론이에요. 그냥 심플해. 요한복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임하냐 하면 예수님과 붙어 있으면 돼. 누가 구원받는 자는 예수님과 붙어 있는 사람이 구원받는 거야. 다 필요 없어. 되게 관계적이에요. 그러면은 그 붙어 있는 그 사람은 정체성은 뭐냐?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야. 그래서 요한복음 보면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사도, <laughs> 뭐 제자, 뭐 이렇게 표현하고, 또 요한복음 십삼 장 가보면은 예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 관계, 구원에 대한 관계를 전부 다 뭘로 표현하냐면 관, 그 사랑이란 말로 표현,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그 요한복음 안에는 그러면은 기독교 윤리는 없는가? 구원받으면 땡인가? 그게 아니에요. 구원받아서 예수님께 붙어있는 그 가지에는 당연히 뭐가 나와요? 열매가 나오죠. 그 열매는 무슨 열매로 나올까요? 요한은 무슨 사도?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게 그게 바로 요한이 얘기하는 구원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요한복음 보면은 기승전 사랑으로 가요. 어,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도 쭉 얘기를 진행되다 보면 결국에는 뭐냐면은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 그 말씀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거죠. 정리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순종으로 고난받은 메시아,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구약을 성취하신 새 출애굽 메시아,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누가복음에서는 만물의 회복자, 근원까지 회복하게 하시는 희년을 가지고 오신 메시아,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과 같은 분, 위엄하고 위엄이 넘치는 장엄한 예수의 모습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딱 봤을 때 어때요? 예수님의 모습이 이제 입체적이죠. 이제 통독을 할 맛이 좀 생겨 안 생겨? 이제 마가복음만 읽고 바로 서신서로 갈라 그랬잖아. 시간 없다고. 이제 네 개 다 봐야 되겠어요? 안, 안 봐야 되겠어요? 다 봐야 되는 거지. 그래야 단면만 보는 게 아니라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이쪽, 아, 예수님 옆모습도 되게 괜찮으신 분이었네. 아, 뒤태가 훨씬 더 좋으셔. 우리가 이제 그거를 사복음서를 다 읽으면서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가복음 잘못된 메시아를 따르라. 이게 적용점. 마태복음에는 말씀, 예수님의 말씀. 누가복음에는 나는 둘째 아들이구나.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아, 그분과의 관계 속에 거하는 게 이렇게 행복한 것이었다니. 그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